근데 앞으로 10년 어디서 거품이 올 것인가? 저는 아시아 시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멀리 내다본다면은 인도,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런 아시아 시장에 좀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제 지표 데이터로 경제 인사이트를 알려주시는 서강대학교 김영익 교수님을 모시고 두 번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부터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하반기에서 2023년 상반기쯤에 세계 경제 침체에 빠질 것이라고 하셨는데 가장 큰 이유가 어떤 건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세계 경제가 2000년 들어와서 두 번의 큰 위기를 겪었거든요. 2008년 미국에서 시작된 금융위기가 전 세계로 확산됐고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성장했고요. 그 다음에 2020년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세계 경제가 마이너스 3.1% 성장했거든요. 1930년대 대공황 이후 처음으로 마이너스 3% 성장한 겁니다. 근데 세계가 위기를 정말 빨리 극복했어요. 그거는 과감한 재정정책, 통화정책인데요. 정부가 돈을 정말 많이 썼죠.
네.
그 다음에 역사에 볼 수 없을 만큼 미국 중앙은행 중심으로 돈을 많이 풀었거든요. 그래서 위기는 극복됐는데 이 과정에서 정부가 부실해졌고요. 그 다음에 저금리 때문에 가계 기업 부채가 크게 늘어났어요. 채권 시장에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되고 있고요. 지금 주식시장에서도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되고 있고, 제가 보기에는 지금 주택시장에서 엄청난 거품이 발생했다가 조만간 붕괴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가격 이 부채 문제가 금리만 낮고 경기만 좀 견딜 수가 있는데요. 지금 전 세계 인플레가 심각하니까 각국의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렸고요. 지금 OECD 선행지수 등 경기도 나빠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산가격을 뒷받침했던 저금리가 지금 고금리, 금리가 올라가고 있고요. 또 경기마저 나빠지니까 세계 경제가 참 어려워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제 경제 위기라는 건 약간 주기적으로 이렇게 오는 경향이 있는데 특히나 지금까지 또 겪어보지 못한 위기라고 딱 집어서 말씀하신 이유가 있으시더라고요, 책에서. 네.
예, 그거는 짐 로저스 이야기를 제가 좀 <laughs> 인용한 건데요.
네.
예, 짐 로저스라는 분이 꼭 맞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큰 사이클은 대체로 맞췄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네.
이분이 얼마 전에 돈의 미래 등 이런 책을 내면서 80평생 보지 못했던 경제위기가 올 수가 있다. 예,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저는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큰 위기가 올 수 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 모든 경제 부채가 역사적으로 이렇게 빨리 많이 증가한 적은 없거든요.
네.
예, 과거에는 지역적인 문제였어요. 예를 들어서 남미 재정위기, 그 다음에 97년 동남아 우리나라 외환위기 기업부채였거든요.
네.
그 다음에 그리스 재정위기, 이거는 지역적인 문제였는데요. 이번에는 전 세계 모든 경제 주체 부채가 이처럼 증가해버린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 경제 주체가 부실해졌고요.
그 다음에 미국을 보면은 2000년대는 IT 거품이라고 주식시장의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됐고요.
네.
그 다음에 2006년에 집값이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집값이 붕괴되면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는데요. 2000년에는 주식시장 거품 붕괴, 2007년, 2008년에는 부동산 시장 거품 붕괴되면서 위기가 왔는데요. 지금은 미국의 경우 주식시장에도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되는 과정이고 조만간 집값도 떨어지면서 붕괴될 거라는 거죠. 두 가지 충격이 함께 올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좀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다고 보는 거는요. 과거에는 위기가 올 때마다 정부가 굉장히 많은 돈을 썼어요. 근데 위기가 오면 정부가 돈을 쓰기는 쓸 텐데요. 미국 정부 GDP 대비 정부 부채가 지금 130% 안팎이거든요.
네.
너무 높습니다. 그리고 가계 기업 부채가 많으니까 사실 금리도 내릴 여지도 크지 않지만은 금리를 내려도 소비 투자가 많이 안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위기는 저는 2008년, 그 다음에 2020년 아주 짧은 위기였거든요. 그것보다도 조금 더 깊고 조금 더 오래 지속되리라 보고 있습니다.
네. 책에서도 말씀 주셨지만은 진짜 쓸만한 무기가 없다. 위기가 왔었을 때 말씀해 주셨던 뭐 재정 정책이라든지 통화 정책을 앞서서 썼는데 지금 뭐 미국의 부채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것도 많이 어렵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사실 위기라든지 이런 정책적인 부분은 소위 저희 개인들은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없잖아요. 뭐 그걸 막을 수 있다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요. 뭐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뭐 위험하다 해서 은행에 그냥 돈을 다 맡겨둘 수도 없고, 그래도 조금 이 위기를 대비하고자 저희가 어떻게 자산을 분산하고 또 대비를 할 수 있을까요?
예, 뭐 책 제목이 더 찬스라는 건데요. <laughs> 결국 저 위기가 오면은 기회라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가 부를 늘릴 수 있는 중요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좀 준비가 돼 있어야 되죠. 그 준비라는 게 일정 부분의 현금이거든요.
네. 네.
자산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현금이 없으면 자산을 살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현금을 상당 부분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경제 성장을 떨어지고 경제가 나빠지면은 채권 수익률, 금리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최근에 그 미국 국채 수익률이나 우리 10년 국채 수익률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내년에 더 많이 떨어지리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도 일부 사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뭐 다양한 투자안에 투자해야 되는데, 저는 뭐 앞서 그 내년에 달러 가치가 하락할 것이다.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은 상대적으로 금값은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투자는 뭐 워렌 버핏이 알을 낳지 않는 암탉이다.
뭐 채권 사면 이자, 주식 사면 배당이 나오는데 금은 뭐 그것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세 차익만 누릴 수가 있는데 금도 저는 일부 지금 가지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달러 가치가 하락할 것이다. 내년에는 다른 나라보다 미국 경제의 성장률이 더 낮아질 것이다. 예, 그러면 달러 가치가 하락할 수밖에 없다. 예, 그리고 엔이 지금 지나치게 저평가돼 있다. 예를 들어서 내년에 미국 경제가 IMF가 1.3인데 일본 경제는 1.7% 성장한다는 거거든요. 내년 일본 경제가 미국 경제보다 더 높은 성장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엔이 강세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의미에서 엔도 일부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질문 드릴 게 사실은 이제 뭐 장기적이냐 단기적이냐에 따라서 같은 투자 자산이라도 이제 그 투자할 수 있는 시기가 저는 달라진다고 봅니다. 또 제가 제 유튜브에 또 20, 30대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하고 계셔가지고 좀 최소 10년 이상 바라보고 좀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투자할 수 있는 자산 뭐 몇 가지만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지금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것도 정말 싸졌죠. 예.
<laughs>
<laughs> 앞으로 조금 더 떨어질 여지가 있는데요.
네.
뭐 제 가까운 친척이 그 삼성전자가 애들 둘 유학을 보냈다, 그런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돈이 있을 때마다 삼성전자 주식을 샀는데 삼성전자 장기적으로는 뭐 100배 가까이 올랐고 또 배당을 많이 받았지 않습니까? 예, 지금 삼성전자 같은 주식도 저는 굉장히 싸지고 있다. 이럴 때 사가지고 오래 가지고 있으면 된다. 우리나라 주식도 그렇지만은 저는 장기적으로 미국보다는 아시아, 인도, 인도네시아, 뭐 베트남 이런 주식이 많이 오르라 보고 있거든요.
아시아. 음. 네.
저는 세계 경제의 흐름을 우리 수출을 보고 판단하는데요. 우리 수출이 전 세계로 하기 때문에 우리 수출 비중이 높은 나라가 경제가 성장하는 나라거든요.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우리 수출 중에서 미국하고 EU 선진국 비중은 줄어들었고요. 그동안 중국 비중이 많이 올랐다가 좀 정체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수출 중에서 제일 빨리 늘어난 지역이 아세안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2000년에 아세안이 우리 수출 비중에서 차지하는 게 한 11%였어요.
음.
근데 올해 7월까지 보니까 거의 19%까지 올라와 버렸거든요. 그만큼 아세안이 성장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역사를 보면은 어떤 지역에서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되고 이런 과정이 반복됐는데요. 예를 들어서 80년대 중후반 일본에서 엄청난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됐죠. 그거는 플라자 합의 때문에 그랬었는데요. 플라자 합의 때문에 엔강세가 되니까 일본이 돈 풀어가지고 내수를 부양했거든요. 그 다음에 90년대 중반에 미국에서 정보통신혁명 거품이 발생했다 붕괴됐죠. 그리고 2005년, 6년 중국의 상하이 종합주가지수가 일시적으로 6천이 넘었다 1800까지 떨어졌는데요. 중국에서 거품이 발생해서 붕괴되거든요.
근데 앞으로 10년 어디서 거품이 올 것인가? 저는 아시아 시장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아.
예, 그래서 멀리 내다본다면은 뭐 인도, 베트남, 인도네시아 이런 아시아 시장에 좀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뭐 아쉽지만은 또 여기까지 하고 언제나 이제 그 데이터를 기반해서 이제 말씀해 주셔서 더욱더 이해가 되고 또 저희의 인사이트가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바쁘신 와중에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